눈 다래끼가 났으면 어, 따뜻한 찜질을 해야 됩니다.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고기나 단 거, 매운 음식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콩 종류 음식, 두유라든가 또는 뭐 콩국수라든가 콩나물, 미나리, 버섯 종류, 피에 열과 독성을 없애주는 음식들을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과로 스트레스를 피하고 또 한약을 복용하게 됩니다. 한약은 물약과 환약이 있는데, 한약은 음, 병이 오래됐을 경우 또는 증상이 심한 경우는 한약을 복용하고, 증상이 가벼운 경우, 심하지 않은 경우는 환약을 복용하면서 청열해독, 열과 독소를 없애면서 기름샘에서 기름이 쌓이지 않게끔, 그래서 그것이 염증이 되지 않게끔 치료를 하는 약을 복용하면서 침치료와 부항치료, 사혈치료, 피를 빼내는 걸로 해열작용을 하고, 침을 통해서 막힌 기를 순환시켜주고 피를 통해 빼내는 걸로 인해서 혈액 내의 열과 독소를 배출해서 눈 다래끼를 치료하게 됩니다. 눈 다래끼에 좋은 명상요법 이어 설명했습니다.